여러분, 오늘 어, 주택 어, 잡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삼월 중순인데 지금 잡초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 잡초들이 한번 크기 시작하면은 뭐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도저히 잡초를 이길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주로 다니는 길에 저 같은 경우에 이 팔십 센티미터짜리 그 야자수 잡초 방지 매트예요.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어, 일 년 정도 사용을 해봤습니다. 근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 네, 상당히 두께감도 있고요. 그래서 어, 주로 어, 다니는 길이나 또는 어, 잡초를 좀 방지해야 될 공간에 깔아두시면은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어, 보도 블록도 깔아보고 했는데 보도블록 깔기는 상당히 조금 어, 정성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예, 조금 힘도 들고, 그리고 어, 주택을 뭐 신축하시거나 어, 뭐 보수를 하실 분들은 이 콘크리트를 이렇게 혹시 타설을 하시면 여름에 상당히 뜨겁습니다. 이 반사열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 진짜 뜨겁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콘크리트 타설된 부분을 한번 저기 깨서 확인을 해봤어요. 근데 뭐 밑에 뭐 물도 들어갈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그 밀폐되더라고요, 땅하고. 예, 그러다 보니까 어, 뭐 나무 뿌리도 크기가 힘들고, 예, 상당히 그 좀 단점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로 다니시는 부분만 콘크리트로 타설을 하시고, 어, 나머지 부분은 뭐 보도블록이라든지, 보도블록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. 어, 보도블록 틈으로 그 물기가 들어가서 충분히 나무 뿌리나 또 지렁이들이 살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콘크리트를 통으로 저기 깔아버리면은 일단 뜨겁습니다. 상당히 뜨겁고 겨울엔 또 춥고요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콘크리트 타설을 그 면적을 최소화하시고 나머지는 보도 블럭이나 또는 주로 다니시는 길은 이런 매트를 까신다면 훨씬 좀 쾌적한, 예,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.